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먼저 여기 화면을 보고 그 파랑개 프로젝트에 대한 소개, 그 다음에 뭐 자기소개 간단하게 네, 부탁드릴게요.
네. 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인디게임 루시의 일기를 개발하고 있는 대표 김태훈입니다.
음. 그럼 이제 바로 이제 연결해서 팀에 대한 소개를 조금 아무래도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 시절부터 둘이서 시작을 했는데, 어, 저희 일러스트 형이랑 그리고 프로그래머 저랑 이렇게 둘이서 개발을 해- 하다가 작년에 이제 일러스트 형은 취직이 되는 바람에 어, <laughs> 약간 그쪽으로 가시고 저 혼자서 이제 나머지 개발을 도맡아서 하고 있는데, 아, 네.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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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근데 스케줄을 조절하거나 막 이럴 때 조금 뭐 이렇게 부-, 힘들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어, 많죠. 이제 혼자서 해야 되니까 그 기획도 이제 그 일정도 제가 혼자서 알아서 짜야 되고, 예, 거기에 맞는 기간이랑 업데이트 예정까지 이런 거 다 맞춰서 해야 되니까 힘들긴 하죠.
음. 그쵸. 와.
<laughs>
원래도 이렇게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잘 지키고 그러신 타입이신 거죠?
원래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게 예, 하다 보니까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오.
마감 버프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마감 버프 있죠.
예, 그때쯤 되면 안 되던 것도 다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아.
<laughs>
<laughs> 근데 그럼 지금 어쨌든 같이 하셨던 분은 이제 취직이 돼서 이제 분리가 되셨는데, 그럼 앞으로도 혼자 계속 운영하실 생각이세요?
예, 예.
아니면은 보완을 하실 건가요?
어, 그쵸. 앞으로도 이제 저 혼자 할 것 같은데, 예, 루시의 일기까지는 이제 제 저 혼자서 생각했던 게 있으니까 거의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차기작을 만든다 하면 이제 저 혼자선 다시는 안 하겠죠.
오. 그쵸. 음, 음. 음. <laughs> 다시는 안 한다고요?
<laughs> 너무 힘들거든요.
아, 그렇군. 아, 그쵸.
예.
그럼 그 루시엘기 같은 경우에는 개발 기간을 얘기한다고 하면 몇 년 정도 하면 좋을까요?
예. 처음엔 개발 기간을 이 년을 생각을 하고 이제 개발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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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둘이서 이렇게 하다가 근데 이제 형도 중간에 나가고 그리고 중간에 또 한 번 이렇게 갈아엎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삼 년 좀 넘게 이렇게 가고 있는데 삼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어, 어, 삼 년 정도.
네.
그럼 전체 개발 기간 중에서 뭐 되게 어려웠다거나 이런 에피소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어려웠던 거는 그거죠. 이제 중간에 갈아엎을 때가 가장 힘들었는데
음, 얼마큼 갈아엎은 거예요?
어, 장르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루시가 알피지여서 이제 스토리 위주로 루시의 이야기를 풀어가는 장르였다가, 근데 이제 알피 그 스토리의 비중이 약간 줄어들고 게임의 그 로그라이크 게임성에 좀 더 치중을 한 액션 게임으로 변모를 했죠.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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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감성 알피지 로그라이크가 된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게 섞이 그렇게 섞이게 된 거죠. <laughs> 이게 잘 안 어울리잖아요.
아, 음.
액션은 뭔가 화려하고 빠릿빠릿해야 되는데 감성적이고 약간 그런 부- 브금도 그렇고 이런 건 잘 안 어울릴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알피지로 설계를 했을 때 어, 이런 감성을 표현하기에는 약간 찌꾸 알만툴 이런 감성이 잘 어울리겠다 해서 툴도 그걸로 선택을 했고 개발을 했는데 그걸 이제 로그라이크로 가져오니까 어, 이것도 나름 잘 맞아서 예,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다 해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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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 그쵸, 잘 음. 그 혹시 그럼 인디 게임 씬에서 앞으로 우리 팀이 어떻게 되고 싶다, 뭐 어떤 이런 포부나 목표 같은 것이 있으세요?
네.
네.
목표가 이, 아, 그 루시의 일기를 이제 시작하면서 약간 저희 파- 파란개 프로젝트 팀을 이제 어떻게 만들어가고 싶냐 이런 게 있으면은 이게 로그라이크, 액션 로그라이크 장르잖아요. 이쪽 장르 게임들이 그래도 좀 있어요.
음.
엔터 더 건전이나 아이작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랑 이제 비교되더라도 여기에서 맞게 느낄 수 없는 재미.
음.
그러니까 액션 로그라이크 하면은 루시의 일기를 빼놓을 수 없는 그런 특징이 유저들한테 나 기억에 남게끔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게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그 어떤 분들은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루시의 일기에 대해서 혹시 요거 화면 한번 보시고 어떤 게임인지 뭐 친구한테 처음 보는 친구한테 소개한다고 해보면 어떨까요?
네. 네. 음. 루시의 일기가 어, 일단 탄막 액션이잖아요. 근데 탄막 액션 치고는 탄막 다른 탄막 게임이랑 되게 많이 달라요.
음.
이게 액션 게임으로서 만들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 저희 게임이랑 비슷한 탄막 액션 게임들이 또 있어요. 근데 그런 게임들을 보면은 탄막을 피하는 게 우선이에요.
음.
네, 탄막을 피하고 피하면서 이제 동시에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피하기 게임이에요.
음. 음.
네, 저희는 피하기 게임이 아니라 액션 게임에 좀 더 치중을 뒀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보시면은 몹마다 이게 패턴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패턴을 음, 파악을 해가지고 한번 이게 죽을 때마다 다음엔 이 몹이 어떤 공격을 할지 패턴을 알아요.
음.
그래서 한번 이렇게 웨이브가 딱 오면 회피를 해가지고 정확한 타이밍에 회피를 하면은 이제 그 탄막을 이제 자기 걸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mana도 차면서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음. 음.
이제 그런 거를 스테이지마다 이제 이렇게 조금씩 알려줘요. 이 스테이지에서는 이 타이밍에 회피를 하면은 음, 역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
음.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주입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많이 죽지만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패턴이 보이는 거죠.
음. 음.
이 패턴을 익히는 게 이제 게임의 목표인데 이게 스테이지마다 또 이 액션이 달라요.
음.
일 스테이지에서는 이게 이 타이밍에 회피를 해라 였으면은 이 스테이지에서는 그런 식으로 회피를 하면은 게임이 어려워요, 오히려. 그래서 그때는 무빙 위주로 이제 음, 어떻게 회피를 해야 되는지 몸을 이제 익히고 이런 재미가 하다 보면은 약간 탄막 게임보다는 온라인 게임들, 레이드 게임 있잖아요.
음. 음. 음.
막 보스들 패턴이 어떤 때 이때는 이렇게 피해야 되고 막 그런 것처럼 온라인 레이드를 느끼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고 싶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게 가장 큰 재미라고 저는 예, 생각을 해요.
그쵸. 저는 루시의 일기 하면은 이제 그래픽이 예쁜 것도 좋지만 부, 브금이 배경 음악이 정말 너무 좋잖아요.
네. 네. 아, 예. 아, 맞아요.
그쵸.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예, 맞아요.
네.
게임에 대한 평가를 보면 이제 좀 좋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뭐 그래픽이 막 좋다, 뭐 연출이 훌륭하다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브금이 좋다. 아, 브금이 이건 브금 맛집이다 이런 얘기가.
네. 네.
브금이 어, 원래 작곡을 이렇게 자주 하던 건 아니었고 대학 때 이제 딱 들어가서 작곡 동아리를 하는데 예.
음. 아, 동아리를 하셨군요.
예.
그럼 이제 그때부터 뭔가 이렇게 작업을 계속 해오셨던 거예요?
작업을 이제 쭉 해오진 않았고요. 그때 이제 동아리 회장, 작곡 동아리 회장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아, 야, 이런 게임 만들면 재밌을 것 같다.
음. 음.
이런 음악 나오면서 하면서 막 뚝딱뚝딱 만들었던 곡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또 막 백 곡 이렇게 넘게 스케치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지금 진짜로 만들면서 몇 개 가져와서 편집을 하고 넣고 하- 이렇게 적용을 해보니까 어, 되게 잘 어울리고 좋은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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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예, 직접 작곡을 하게 됐습니다.
어. 어.
가성비는 안 좋았지만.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가성비 안 좋다는 게 어떤 뜻인 거죠?
어, 보, 예, 보통 인디 게임들을 보면은 이제 음악을 직접 만드는데 부담이 좀 커요.
많이.
시간도 많이 들리고 해서 이제 예, 다른 예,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의뢰를 하거나 아니면 에셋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이제 직접 만들다 보니까 뭐 거의 그 시나리오에 딱 맞는 배경음악을 적재적소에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시간이 많이 든다는 이 단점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이번 달만 해도 작곡 두 곡 하느라 다섯 곡 하는구나. 다섯 곡 하느라.
아, 이번 달 이월 달에 다섯 곡이나 작곡하신 거예요?
예, 이번에 새로 추가될 스테이지랑 그리고 시나리오 모드에 쓸 곡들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게임 이번에는 만들었던 툴, 알만 툴에 대해서 그 요거를 사용하셔서 제작을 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특별하게?
네, 예. 그 툴을 이제 사용하게 된 게 가장 큰 실수인데
아, 그래요? 아, 실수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지금 와서는 이제 너무 후회를 많이 하죠.
오, mistake다.
이게 만약에 유니티로 했으면 개발 기간이 몇 년.
Mistake. 그쵸, 그쵸.
예.
<laughs> 네.
근데 그게 좋았던 이유가 앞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스토리텔링 비중이 되게 컸어요.
음.
그래서 이, 이 감성을 제대로 전달을 하려면은 유니티보다는 그러니까 알만툴 투디 감성이 되게 잘 어울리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제작을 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지금 시나리오 모드를 만들면서 약간 덕보는 것도 있긴 해요.
음. 음. 음.
좀 잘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유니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적이 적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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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다는 뜻이네요.
<laughs> 예, 그쵸?
아, 그럼 뭐 차기작은 유니티로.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럼 혹시 이제 어, 루시엘기 안에서 혹시 뭐 당연히 다 너무 사랑하고 애정하는 무기겠지만 그 중에서도 내가 좀 더 좋아하는 무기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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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런 걸로 가면은 후보자들이 했을 때 좀 좋겠다. 이렇게 추천할 만한 거 있으신가요?
아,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일단 무조건 검이죠. 검 나오면은 예, 일단 무조건 다른 무기 다 버리고 검부터 쓰고 봐요.
아, 무조건 검이고. 네.
검이 <laughs> 일단 리스크가 너무 커요.
네.
그래서 체력 관리가 되게 힘든데 되게 데미지도 세고 그리고 멋있어요.
음. 음. 음.
예, 간지가 많이 나가지고 그래서 검을 제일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음. 음. 간지. 음. 초보자들에게도 검을 추천.
초보자들은 검을 절대 쓰지 말라고. 예, 검을 하면은 그 순간 게임을 접을 가능성이 대폭 상승해요.
절대 하지 말아라. 예. 노. 아, 안 그래도 난이도가 있다는 평가를 듣고 있는데, 그쵸?
예, 예, 맞아요. 이게 난이도가 쉬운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무빙을 하면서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활이 되게 좋아요.
음. 음.
그래서 활을 처음 시작할 때 인벤토리에 하나 이렇게 몰래 넣어줘요.
음, 활. 음.
활 쓰라고 권장을 해주는 거예요.
음.
나중에는 이제 처음에 들고 갈 수 있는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제 그게 기본 활로 이렇게 선택이 돼 있어요.
꿀팁인데? 음.
그래서 활이 있는데 활이 이제 움직이면서 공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몹들 패턴을 익혀, 익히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죠.
음. 음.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는 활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활이 좋다.
예.
그럼 그 다음 단계 레벨의 분들은 어떤 게 좋을까요? 바로 검인가요?
그 다음에 이제 활과 좀 비슷한 원거리 공격인 지팡이가 되게 좋죠.
아, 지팡이.
예.
음.
지팡이는 이제 마법 공격도 좀 강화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차징 공격하면 연타로 이렇게 들어오는 쾌감이 또 다다다닥 하는 게 재밌기 때문에 지팡이를 쓰다가 이제 어느 정도 패턴이 익숙해졌다 하면 이제 검도 한번 손을 대보는, 예,
음, 음, 음. 음, 거기, 음, 그럼 레벨업을 일단 기본적으로 활, 지팡이, 검 이렇게 되는 걸로.
예, 그렇죠.
그럼 게임에서 아이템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아이템은 꼭 구매하면 좋겠다.
네, 네, 예. 아, 그런 템 몇 개 있죠.
뭐, 오, 그런 거 한번 여기 눈을 보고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한번 홍보를 해주세요.
이게 템, 예.
네.
아니 그게 이게 딱히 뭐 이렇게 만들어둔 게 아니에요. 이 템을 먹으라고 이렇게 설계를 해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템을 만, 이게 여러 개를 만들다 보면은 그 중에 애정이 가는 템들이 이렇게 몇 개가 있어요.
음,
뭐, 뭐 어디에 나온 냉두라든가 아니면 뭐 <laughs> 그런 것들 바이올린, 바이 깐따삐아 바이올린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은 이제 티는 내지 않지만 그 등급 내 다른 아이템들보다는 성능이 좋거나 아니면 flavor text의 설명란에 이제 뭐 다른 패러디를 요소를 이렇게 넣고 이런 요소들이 몇 개 있어요.
깐따삐야. 음, 음, 음.
보시면은 그런 아이템들은 좀 성능이 좀 좋고 그래요.
음. 아, 그럼 이제 아이템명에 조금 뭔가 패러디가 들어간 거는 좀 성능이 높을 가능성이 있다.
예, 그쵸. 예, 그쵸.
어, 이것도 꿀팁이네요.
꿀팁이죠. <laughs>
애정을 담아서 만들면 좀 좋아진다.
아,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아이템을 뿌리게 만들 수 없거든요.
아, 그쵸. 그럼 이제 보통 이제 루시엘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할 때 난이도가 조금 쉽지 않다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예.
뭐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의도한 건가요? 뭐 아니면은, 예.
아, 맞아요. 이게 이 부분이 저도 되게 힘든데 게임이 사실 저는 어려워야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어려워 버리면은 중간에 이제 게임을 그만둘 수 있는 가능성이 커져 버려가지고 이 사이에 밸런스를 조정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이게 회피 같은 경우에도 되게 저희 게임에서 중요하거든요. 회피의 무적 시간을 뭐 영 점 몇 초 이렇게 프레임 단위로 주- 조정도 이렇게 수십 번을 하고 이런 식으로 밸런스 조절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 깰 듯 말 듯 아슬아슬하게 하는 게 제일 재밌게 만드는 그 비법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예, 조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혹시 이제 클리어 이벤트를 저희가 했는데 아마 팀장님이 이거를 다 깬 사람 없을 것 같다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사실 몇 명 있었잖아요?
예. 아, <laughs> 예, 맞아요.
네, 혹시 그런 유저들을 보고서 혹시 향후에 개발 방향에 좀 변화가 있었다거나 뭐 있나요?
아, 어, 일단 그때 만들었던 게 아이오네라는 보스였는데 진짜로 깨지 말라고 만든 난이도였어요.
음.
근데 진짜로 깨더라고요.
음.
많은 분들이 깼어요, 생각보다.
네, 그니까요.
그리고 <laughs> 예, 다 <coughs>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보고서 아, 말이 안 돼요.
네. 말이 안 돼. 네.
이게 보고 느낀 게 아, 이게 깨는 분들하고 못 깨는 그 일반 유저분들하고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그 난이도가 쉽다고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난이도는 어려운데 이 고인물 분들과 일반 유저들 사이에 괴리감이 생기는 거죠. 난이도에 대한.
음.
그래서 이 격차를 어떻게 줄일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난이도를 세분화를 하는데 그 난이도 세분화에 대한 격차를 되게 크게 주게 됐어요.
음. 음.
격차를 쉬운 난이도는 아, 이- 이게 이 정도로 쉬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확 쉬워지게 하고 어려운 난이도는 아, 이건 진짜로 못 깨겠다 싶을 정도로 완전 어렵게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여러 팀들의 분, 분들의 이제 요구를 약간 충족시킬 수 있게 난이도를 약간 크게 조절을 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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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실제로 스토브인디에서 했던 이벤트에 그 참가한 유저들 덕분에 바뀌기는 했다.
예. 그쵸. 예. 그 좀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오.
일반 난이도에는 영향을 줄 수 없지만 어려움이나 이제 이지 모드의 이제 크기 변화가 약간 좀 커졌다 정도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좀 궁금한 게 혹시 깨셨나요?
네.
그 마지막 보스를?
에이, 에이, 깨셨겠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궁금해서 이게 저도 좀 봤는데 진짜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깨셨겠죠. 아, 진짜요?
예.
죽어보라고?
되게 그 이런 표현을 쓰면 뭐한데 악의가 느껴졌어.
네.
그 패턴에서. <laughs>
그 이제 작년, 벌써 작년이죠.
네.
작년에 이제 얼리 액세스 런칭 하셨잖아요.
예, 맞아요.
그 전체 루시의 일기의 완성도를 만약 백이라고 둔다면 그때 런칭한 버전은 몇 퍼센트 정도일까요?
아, 예. 어, 지금 나와 있는 버전 기준으로는 삼 스테이지까지 나와 있거든요. 로그라이크 모드가. 그러니까 로그라이크 모드만 두고 봤을 때는 육십 퍼센트 정도 완성됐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추가로 스테이지를 더 넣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조합 시스템이나 이런 시스템도 다 구현을 하고, 그리고 스토리도 들어간다 하면 이제 전체적인 완성도는 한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 정도로 내려간다 봐야겠죠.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이 길에 오시게 된 거예요? 이거 좀 그냥 항상 모든 분들 만나면 항상 물어보는데 어떻게 이 길에 왔는가가 너무 대단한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예. 예. 그쵸. 저도 지금 되게 외나무다리 타듯 하는 심정이긴 한데, 이걸 지금 안 하면은 기회가 없잖아요.
음, 음,
다른 걸 다 포기하고서라도 한 번은 해보고 싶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모든 걸 투자를 한 거죠.
어,
제 인생을 투자를 해가지고 제가 하고 싶었던 거를 하는 게 제 인생 행복에 있어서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도전을 하게 된 거고, 지금도 약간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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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회는 하지 않아요.
음. 그럼 원래 어렸을 때부터 게임 제작에 대한 거가 길이 되게 확고하신 편이셨나요?
아니요, 어릴 때는 아무 저게 게임에 관한 적이 없었어요.
오, 그럼 어떻게,
진로에 생각은 없었는데 그때부터 게임을 좋아하긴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게임을 하다가 이제 막연하게 컴퓨터 관련 일 하면은 만족할 것 같다 싶어가지고 컴퓨터 공학과를 들어갔는데 아, 만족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제가 만약에 뭐 에이아이를 간다던가 블록체인 뭐 그런 걸 공부하다던가 이런 별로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한 이 학년에서 삼 학년쯤에 이제 그 복학 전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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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땐 늦어서 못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좀 진로는 게임 개발자가 되고 싶다 이쪽으로 바뀐 거죠.
어, 우리나라의 인디게임 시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나라 인디게임 같은 경우에는 좀 전망은 좋은 것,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 온라인 게임도 괜찮지만 인디 시장이 이제 해외에서는 되게 빠르게 커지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아직도 스팀이나 이런 다른 플랫폼에 의지하고 있는 부분이 많은데, 근데 스토브라는 이제 스마일게이트에서 많이 밀어주고 있잖아요, 인디 게임을.
맞아.
근데 그 부분에 되게 좀 저는 희망을 많이 걸고 있어요.
음,
되게 이쪽 투자하는 쪽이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이 정도면은 국내에서도 좀 큰 플랫폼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진행을 한 거고 되게 밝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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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임을 그럼 이제 만드셨을 때 어, 고민했던 부분 많으셨을 것 같긴 한데 결과적으로 나중에 이렇게 풀려서 뭐 내가 예- 생각했던 것보다 그 반대로 잘 됐다든지 혹은 그 반대로 안 됐다든지 약간 이런 반전이 있었던.
네, 네. 음, 반전이 있었던 요소. 처음 말씀드렸던 그거죠. 기획, 처음에 알피지로 기획을 했었잖아요.
음,
근데 거기서 슈팅 로그라이크로 바꿨다. 이 부분이 저는 가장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로그라이크라는 장르가 아무래도 혼자서 그 제작하기에도 부담이 없는 장르고, 그리고 제가 또 많이 했던 장르라서 좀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좀 잘한 선택 같고, 그리고 만약에 그쪽으로 갔으면은 너무 진부한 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저희 게임이 약간 특징이 더 많지 않나, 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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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네, 네,
올해의 어떤 계획, 그런 개발 계획 같은 거 있으시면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올해 같은 경우 이제 게임의 전체 완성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추가 스테이지도 제작을 하고 있어요. 이제 다음 스테이지는 시나리오랑 연동돼가지고 이제 컨셉은 이제 말씀드릴 수 없지만 되게 크고, 그리고 층수도 이제 무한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좀 컨셉이 다른 층수거든요. 스테이지, 사 스테이지가 추가될 예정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조합 시스템처럼 컨텐츠적인 요소도 아이템 개수도 이제 좀 적어요.
음,
로그라이크 치고 아이템도 이제 대량으로 이제 추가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완성을 해서 공개를 해가지고 예, 하나의 완성된 작품으로 유저분들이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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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루시의 일기가 유저분들한테 어떤 게임으로 남으면 좋을까요?
루시의 일기가 이제 다른 유저분들이 플레이를 했을 때 다른 게임들은 한번 이제 플레이 완결을 보고 나면은 잊혀지잖아요. 근데 저희는 게임을 다 완성, 이게 플레이를 하고 깨더라도 한 번 더 플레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여운이 이제 가시지 않게 뭔가 유저분들 기억 속에 남, 자리 남을 수 있게 그런 완, 게임으로 완성될 수 있으면 좀 좋겠습니다.
음.
이게 루시가 그 소리, 그 음악이 되게 좋잖아요.
네. 네.
근데 전 스팀에서는 따로 오에스티를 판매하는 걸 못 본 것 같아가지고 혹시 그거는 뭐 따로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그쵸. 예. 그 사운드 트랙도 이제 발매를 할 예정인데 아직 다 완성되지 않았어요.
네.
지금 나- 공개된 곡들이 개수가 완성이 일단 되지 않았고, 그리고 지금도 작곡 중인 곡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후원자분들도 아직 그래서 안 보내드렸어요. 그, 예, 그 플랫
아.
네네, 맞아요.
파일 원본 파일을 이제 보내드리기로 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됐으니까 음, 완성된 이후에 보내드리겠다고 하고 요 곡, 개- 곡 개수를 이렇게 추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 나중에 완성되면은 사운드 트랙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거에 사운드 트랙에 그 공을 들인 게 좀 많기 때문에.
음. 음.
예.
그럼 총 몇 곡 정도예요?
총 곡 개수는 시나리오 모드를 포함해서 지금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십 곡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십, 예,
오.
루시의 일기를 플레이를 해주시는 분들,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제 뭐 한마디 마지막.
예, 네. 네, 저희 루시의 일기를 플레이 해주시고 또 좋은 평가를 남겨주시고 또 계속 기다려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계속 홍삼 이런 거 먹으면서 개발할 수 있는 것 같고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없었으면 아마 중간에 저도 다른 인디게임들처럼 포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끝까지 포기를 안 할 수 있겠다 이 자신을 든 거는 다 유저분들의 이 기대랑 호응 때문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감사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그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서 이제 잠도 좀 적게 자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재밌는 <laughs> 게임으로 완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